동양철관은 충청남도 천안시에 위치한 1차 철강 제조업체입니다. 동양철관은 2024년 7월 2일 오전 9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15% 상승한 1,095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6월 3일 대비 약 21, 13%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4년 6월 7일 1,680원, 52주 최저가는 2024년 3월 11일 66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4년 6월 5일 1억 4,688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4년 4월 17일 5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동양철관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5, 19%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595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1,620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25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6월 5일 가장 많은 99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6월 13일 가장 많은 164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3.53%에서 약 1.2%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3년 7월 4일 약 3.53%, 최저 지분율은 2024년 6월 18일 약 0.6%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2,656억 원이며
2015년 1,713억 대비 약 55.09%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25억 원으로
2015년 32억 대비 약 마이너스 23.02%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0.94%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25억 원으로
2015년 23억 대비 약 마이너스 208.69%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0.95%입니다. 동양철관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51.62배이며 지난 2015년 47.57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208.52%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1.53배이며 지난 2015년 1.25배에 비해 약 22.82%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1.07%, ROE는 마이너스 2.97%입니다.
동양철관의 시가총액은 1,556억 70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123위, 코스피 종목 기준 562위, 1차 철강 제조업 기준 27위입니다. 매출액은 2,656억 9,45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830위, 코스피 종목 기준 549위, 1차 철강 제조업 기준 37위입니다. 영업이익은 25억 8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405위, 코스피 종목 기준 607위, 1차 철강 제조업 기준 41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25억 2,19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682위, 코스피 종목 기준 626위, 1차 철강 제조업 기준 49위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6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